지금도 눈이 침침한데 그냥 나이 탓이라고 넘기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아침에 신문 보실 때 글자가 흐릿하고 저녁에 텔레비전 볼 때 자막이 번져 보이는데도 그러려니 하고 지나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 상태를 그대로 두시면 몇 년 안에 글씨가 더 흐릿해지고 밤에는 불빛이 번져 보이고 심하면 계단도 조심스러워지고 얼굴 알아보기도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삼십 년 넘게 눈 노화와 식생활을 연구해온 박준호라고 합니다. 이렇게 뒤늦게 후회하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눈이 나빠지기 시작하면 일상이 불편해지는 건 순식간이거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눈에 좋다는 영양제부터 찾으세요. 물론 영양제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양제보다 먼저 바꿔야 할 게 분명히 있습니다. 바로 매일 드시는 음식입니다. 눈 건강은 결국 우리가 먹는 것에서 시작되거든요. 황반을 보호하는 성분도, 눈물의 균형을 맞춰주는 성분도, 눈의 산화를 막아주는 성분도 전부 음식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이걸 모르고 그냥 드시던 대로만 드시면 눈은 계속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도 요즘 눈이 쉽게 피로해지고 침침해지지 않으신가요? 스마트폰 보다가 눈이 뻑뻑하고 책 읽다가 눈이 아프고 밝은 곳에 나갔다가 들어오면 한참 적응이 안 되고 그러시죠? 이게 다 신호입니다. 눈이 지금 필요한 영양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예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눈을 살리는 식탁 습관과 눈을 망가뜨리는 식탁 습관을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보세요. 여러분의 눈을 지키는 방법이 여기 다 들어있습니다. 얼마 전 지인 어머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른이 넘으신 분인데요. 평소 스마트폰도 많이 보시고 텔레비전도 오래 보시는데 눈이 침침해도 그냥 나이 때문이라고 넘기셨다고 해요. 안경도 몇 번 바꿔 쓰셨지만 여전히 불편하고 밤에는 운전도 무섭다고 하셨습니다. 눈에 좋다는 영양제는 꼬박꼬박 챙겨 드셨지만 달라지는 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냥 이렇게 사는 거라고 체념하고 계셨어요. 그러다 식사를 조금 바꿔보자는 이야기를 나누게 됐어요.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죠. 먹는 걸로 눈이 좋아지겠냐고 하시면서요. 그런데 일단 해보자고 설득을 드렸습니다. 매일 먹던 반찬에서 녹색 채소를 늘리고 아침에 달걀을 챙기고 기름도 들기름으로 바꿨죠. 간식으로 먹던 과자 대신 블루베리를 조금씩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딱히 거창한 건 아니었어요. 그냥 조금씩 바꾼 거예요. 몇 주 지나자 가장 먼저 달라진 건 눈이 덜 뻑뻑해졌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이 개운하고 스마트폰 보다가도 예전만큼 침침하지 않다고 하셨어요. 한 달쯤 지나니까 밤에 불빛 보는 게 조금 덜 번져 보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변화지만 분명히 느껴지는 변화였죠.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런 변화가 생겼는지, 어떤 음식이 어떻게 작용했는지 뒤에서 자세히 말씀드릴 거예요. 눈 건강은 어느 날 갑자기 무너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서서히 신호를 보냅니다. 처음엔 조금 침침한 것 같고, 그 다음엔 글자가 흐릿하고, 그 다음엔 밤에 운전이 무섭고, 결국엔 일상생활이 불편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생각하면 지금부터라도 바꾸시면 충분히 되돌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눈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실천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그럼 이제부터 일상에서 눈을 망가뜨리는 요소와 살리는 음식 이야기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눈 건강과 직접 연결되는 음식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시금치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금치를 그냥 반찬으로만 생각하세요. 영양가 있는 채소지만 굳이 자주 안 드셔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런데 시금치에는 황반을 보호하는 루테인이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황반이 뭐냐면요, 우리 눈 안쪽에 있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기가 손상되면 사물이 흐릿하게 보이고 중심 시야가 흐려지는 거죠. 나이 들면서 황반이 약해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이 속도를 늦출 수 있느냐 없느냐는 우리가 먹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국내 영양학 연구에서도 녹색 잎채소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황반 노화 속도가 느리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루테인이 황반에 쌓이면서 자외선이나 블루라이트 같은 유해한 빛으로부터 눈을 보호해주는 거거든요. 제가 만난 육십칠 세 김정호님은 평소에 채소를 거의 안 드시는 분이셨어요. 고기 위주로 드시고 국도 건더기 빼고 드시고 그러셨죠. 그런데 눈이 점점 침침해지고 신문 글씨가 안 보이기 시작하니까 걱정이 되신 거예요. 그래서 시금치를 주 삼 회 이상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적응이 안 되셨지만 국에 넣고 무침으로 만들고 비빔밥에 넣으면서 드셨어요. 몇 달 지나니까 눈 피로가 확실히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시금치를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국이나 무침, 비빔밥에 소량씩이라도 자주 넣으세요. 한 번에 많이 드시는 것보다 자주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루테인은 지용성이라서 기름과 함께 먹으면 흡수가 더 잘 돼요. 그래서 들기름이나 참기름 살짝 넣어서 무치면 좋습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시금치에는 루테인은 많지만 지아잔틴이라는 성분은 상대적으로 부족해요. 그래서 시금치만 먹으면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함께 작용할 때 효과가 더 좋거든요. 여러분은 시금치를 일주일에 몇 번 드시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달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달걀을 콜레스테롤 때문에 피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특히 연세 드신 분들은 달걀 노른자를 떼고 드시거나 아예 안 드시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데 달걀 노른자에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균형 있게 들어 있습니다. 양으로만 보면 시금치보다 적을 수 있지만 달걀 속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흡수율이 훨씬 높아요. 지방과 함께 있어서 우리 몸이 받아들이기 쉬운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해외 영양 연구에서도 달걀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황반 색소 밀도가 높아졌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황반 색소 밀도가 높다는 건 황반이 튼튼하다는 뜻이에요. 칠십 세 이순자님은 콜레스테롤이 걱정되어서 달걀을 거의 안 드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눈이 흐릿해지고 시력이 떨어지니까 고민하시다가 달걀을 매일 반 개씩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완전히 삶아서 노른자까지 다 드셨어요. 몇 주 지나자 눈의 흐림이 덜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이 개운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달걀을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삶거나 반숙으로 하루 한 개 이내로 드세요. 너무 많이 드시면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적당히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튀김이나 과도한 가공은 피하는 게 좋아요. 기름에 튀기면 오히려 산화가 일어나서 눈에 해로울 수 있거든요. 달걀을 눈 건강 음식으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금부터라도 달걀을 눈 건강을 위한 음식으로 인식하고 드셔보세요. 이제 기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기름은 다 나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특히 연세 드신 분들은 기름을 최대한 줄여야 건강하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눈 건강에는 좋은 기름이 꼭 필요합니다. 특히 들기름에 들어있는 오메가 성분은 눈물의 지방층을 도와줍니다. 눈물은 물만 있는 게 아니에요. 눈물 표면에 얇은 기름층이 있어서 눈물이 너무 빨리 증발하지 않게 막아주거든요. 이 기름층이 약하면 눈이 금방 건조해지고 뻑뻑해져요. 국내 식이 연구에서도 오메가 지방산 섭취가 눈의 건조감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오메가가 눈물샘의 기능을 돕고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육십오 세 박영철님은 평소에 기름을 거의 안 쓰시는 분이었어요. 나물도 그냥 소금만 넣어서 드시고 볶음도 최소한의 기름만 쓰셨죠. 그런데 눈이 자꾸 시리고 건조해서 불편하셨어요. 그래서 들기름으로 바꾸고 나물 무침에도 조금씩 넣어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몇 주 지나니까 눈이 덜 시리다고 표현하셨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이 뻑뻑한 느낌도 많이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들기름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까요? 나물 무침이나 비빔밥에 소량 사용하세요. 한 번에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 한 끼에 티스푼 하나 정도면 충분합니다.
다만 가열은 최소화하는 것이 좋아요. 들기름은 열에 약해서 가열하면 오메가 성분이 파괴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볶을 때 쓰기보다는 무침이나 비빔 요리의 마지막에 넣는 게 좋습니다. 집에서 쓰는 기름 언제 바꿔보셨나요? 지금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제 조금 의외일 수 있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술 이야기예요. 술은 무조건 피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물론 과도한 음주는 당연히 해롭습니다. 눈에도 나쁘고 간에도 나쁘고 전체적으로 몸에 안 좋아요. 그런데 포도로 만든 일부 음료에 들어있는 포도 껍질의 항산화 성분은 눈 노화와 관련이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포도 껍질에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눈의 혈관을 보호하고 산화를 막아준다는 거예요. 해외 대규모 연구에서도 아주 적당한 양을 섭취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눈 혼탁 위험이 낮았다는 결과가 보고됐습니다. 물론 여기서 중요한 건 아주 소량이라는 점이에요. 칠십이 세 최성호님은 평소에 술을 아예 안 드시는 분이었는데 포도로 만든 음료를 가끔 아주 소량씩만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정말 작은 잔으로 한 잔 정도만 드셨어요. 그러면서 눈 관리를 함께 하셨죠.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주 소량, 자주가 아닌 가끔으로 제한하세요. 매일 드시면 안 되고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그것도 아주 작은 양만 드시는 거예요. 절대 과하면 안 됩니다. 과하면 오히려 눈에 해가 돼요. 눈 혈관이 손상되고 염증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적당함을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적당함을 지키고 계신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블루베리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블루베리는 그냥 유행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눈에 좋다고 하니까 먹긴 하는데 정확히 왜 좋은지 모르고 드시는 경우도 많고요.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보라색 색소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안토시아닌이 눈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관여해요. 우리 눈은 하루 종일 빛에 노출되잖아요. 스마트폰, 컴퓨터, 텔레비전, 햇빛까지. 이렇게 빛에 계속 노출되면 눈 안쪽에서 활성산소가 생기는데 이게 쌓이면 눈이 손상돼요. 해외 실험 연구에서도 안토시아닌이 망막을 보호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망막이 건강해야 사물을 선명하게 볼 수 있거든요. 육십팔 세 정미경님은 평소 간식으로 과자나 빵을 자주 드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눈이 피로하고 침침해지니까 간식을 블루베리로 바꿨습니다. 냉동 블루베리를 사다가 요거트에 넣어서 드시거나 그냥 해동해서 드셨어요. 몇 주 지나니까 눈 피로를 덜 느낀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저녁에 텔레비전 볼 때 예전보다 덜 피곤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블루베리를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냉동 블루베리를 요거트와 함께 드세요. 신선한 블루베리가 좋긴 하지만 가격도 비싸고 구하기도 어려우니까 냉동 블루베리로 충분합니다. 냉동에도 안토시아닌은 그대로 남아있거든요. 하루에 한 줌 정도면 충분해요. 과다 섭취보다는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한 번에 많이 드신다고 효과가 두 배가 되는 게 아니에요. 매일 조금씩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간식을 눈을 해치는 음식으로 드시고 있진 않나요? 과자, 빵, 사탕 같은 걸로 드시고 계신가요? 그럼 지금부터라도 블루베리로 바꿔보세요. 이제 이런 음식들을 어떻게 한 번에 실천할 수 있는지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하나 따로 드시면 귀찮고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아침에 한번 눈을 위한 식단을 만들어두면 하루가 편해집니다. 아침을 거르시는 분들 많으신데 사실 아침이 가장 중요해요. 밤새 공복이었던 몸에 좋은 영양을 채워주는 시간이거든요. 아침에 시금치나 케일 같은 녹색 채소와 블루베리, 요거트를 갈아서 간단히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믹서기에 다 넣고 갈면 되니까 시간도 얼마 안 걸려요. 여기에 달걀 삶은 걸 하나 곁들이면 루테인과 지아잔틴을 한 번에 다 챙길 수 있어요. 다만 공복에 무리한 섭취는 피하세요. 특히 위가 약하신 분들은 갑자기 차가운 걸 드시면 배탈이 날 수 있으니까 상온으로 만들어 드시는 게 좋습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미리 꺼내서 조금 녹인 다음에 사용하시고요. 아침을 거르시는 편이신가요? 그럼 오늘부터라도 간단하게라도 챙겨 드세요. 눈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점심이나 저녁에는 비빔밥을 추천드립니다. 비빔밥은 눈 건강 식단으로 매우 좋은 조합이에요. 시금치, 당근, 버섯, 콩나물 같은 채소들이 다 들어가잖아요. 여기에 달걀 하나 올리고 들기름을 꼭 넣으세요. 들기름을 넣으면 루테인 흡수도 잘 되고 눈물 지방층에도 도움이 되니까 일석이조예요. 고추장은 과하지 않게 조절하세요. 너무 맵게 드시면 눈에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비빔밥 한 그릇이면 눈에 필요한 영양소를 거의 다 챙길 수 있습니다. 집에서 비빔밥 자주 드시나요? 귀찮으시다면 미리 채소를 손질해 두세요. 주말에 시금치 한번 데쳐서 냉장고에 넣어두고 당근도 채 썰어서 보관해두고 그러면 평일에는 밥 위에 올리기만 하면 되니까 간편합니다. 달걀도 미리 삶아두면 아침에도 쓰고 점심에도 쓸 수 있어요. 물과 커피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눈은 수분과 기름 균형이 정말 중요해요. 눈물이 마르면 안 되거든요. 그런데 카페인을 과하게 섭취하면 눈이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카페인이 이뇨 작용을 해서 몸속 수분을 빼앗아가거든요. 그러면 눈물 생성도 줄어들고 눈이 뻑뻑해져요. 커피를 하루에 서너 잔씩 드시는 분들 계신가요? 그럼 조금 줄여보세요. 하루 한두 잔 정도로 제한하시고 대신 물 섭취를 늘리세요. 하루 물은 얼마나 드시나요? 최소 여섯 잔에서 여덟 잔 정도는 드셔야 해요. 물을 자주 안 드시는 분들은 물병을 곁에 두세요. 눈에 보이는 곳에 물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더 자주 마시게 되거든요. 물 대신 녹차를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있어서 눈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다만 녹차도 카페인이 조금 있으니까 너무 진하게 우려서 드시지는 마세요. 간식 관리도 중요합니다.
과자, 빵, 사탕 같은 단 음식은 눈에 좋지 않아요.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눈 혈관도 작고 약해서 염증에 취약해요. 그래서 간식을 블루베리, 견과류, 당근 같은 걸로 바꾸시면 좋습니다. 견과류에는 비타민 E도 들어있는데 이것도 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아몬드나 호두를 하루에 한 줌 정도 드세요. 저녁 식사 후에는 과일을 드시는 것도 좋아요. 특히 오렌지나 키위 같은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이 좋습니다. 비타민씨는 눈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백내장 예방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다만 과일도 당이 있으니까 너무 많이 드시지는 마세요. 저녁에는 소화도 느려지니까 적당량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식사 시간도 중요합니다. 너무 늦게 드시면 소화가 안 되고 숙면을 방해해요. 눈 건강은 수면과도 관련이 있거든요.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눈이 회복할 시간이 없어서 다음날 더 피곤하고 충혈되기 쉬워요. 그래서 저녁은 늦어도 잠자기 세 시간 전에는 드세요. 소화가 되고 편안하게 잘 수 있도록요. 이렇게 하나씩 바꿔가시면 됩니다. 한 번에 다 바꾸려고 하면 부담스러우니까 하나씩 천천히 바꿔보세요. 먼저 아침 식단부터 바꿔보시고 그 다음 주에는 물 섭취를 늘려보시고 그 다음 주에는 간식을 바꿔보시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몇 달 지나면 자연스럽게 습관이 되고 눈도 분명히 달라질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눈이 나빠지는 건 갑자기가 아니라 매일의 선택 때문이라는 점입니다. 아침에 뭘 드시는지, 점심에 뭘 드시는지, 간식으로 뭘 드시는지 이 작은 선택들이 쌓여서 몇 년 뒤 눈 상태를 결정하는 거예요. 영양제만 믿고 식습관을 그대로 두면 눈은 계속 신호를 보냅니다. 침침하고 흐릿하고 건조하고 피곤하다는 신호를요. 그런데 이 신호를 무시하고 계속 똑같이 드시면 결국 나중에는 일상생활이 불편해져요. 반대로 먹는 것만 조금 바꿔도 눈은 분명히 반응합니다. 시금치 드시고 달걀 챙기고 들기름 쓰고 블루베리 간식으로 먹고 물 많이 마시고 이렇게만 하셔도 눈은 달라져요. 처음에는 작은 변화예요. 눈이 조금 덜 뻑뻑하고 아침에 조금 더 개운하고 글씨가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이고 이런 작은 변화들이에요. 그런데 이게 쌓이면 큰 변화가 됩니다. 몇 달, 몇 년 지나면 눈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거죠. 잘못 관리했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지금처럼 침침한 상태를 그냥 두면 어떻게 될까요? 몇 년 뒤에는 신문 읽기 힘들어지고 텔레비전 자막 보기 힘들어지고 밤에 운전 못하게 되고 계단도 조심스러워지고 결국 일상생활이 불편해지는 거예요.
외출도 무섭고 취미생활도 못하고 삶의 질이 떨어지는 거죠. 그런데 제대로 관리했을 때는 어떨까요? 지금부터라도 식습관을 바꾸면 눈 노화 속도를 늦출 수 있어요. 지금 상태를 유지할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더 좋아지기도 해요. 글씨가 더 선명해지고 밤에 운전도 편해지고 눈 피로도 줄고 삶의 질이 올라가는 거죠. 이 차이가 얼마나 큰지 아시겠죠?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선택이 몇 년 뒤 여러분의 눈 상태를 결정합니다. 영양제에만 의존하지 마세요. 영양제는 보조일 뿐이에요. 진짜 중요한 건 매일 드시는 음식입니다. 눈에 필요한 영양소는 음식에서 나와요. 루테인, 지아잔틴, 오메가, 안토시아닌, 비타민, 이 모든 게 음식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음식으로 섭취하는 게 영양제보다 훨씬 흡수도 잘 되고 효과도 좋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를 고르자면 내일 아침 달걀 하나와 녹색 채소부터 시작해보세요. 아침에 달걀 하나 삶아서 드시고 시금치 조금 데쳐서 들기름 넣어 무쳐 드세요. 이것만으로도 루테인과 지아잔틴, 오메가를 다 챙길 수 있어요. 여기에 블루베리 한 줌 추가하시면 완벽합니다. 이렇게 아침 식사만 바꿔도 몇 주 안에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눈이 덜 피곤하고 아침에 더 개운하고 글씨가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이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은 하나씩 추가하시면 됩니다. 다음 주에는 물 섭취를 늘려보세요. 커피 줄이고 물 많이 마시세요. 그 다음 주에는 간식을 바꿔보세요. 과자 대신 블루베리, 사탕 대신 견과류로 바꿔보세요. 이렇게 하나씩 바꿔가다 보면 몇 달 뒤에는 완전히 다른 식습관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눈도 분명히 달라져 있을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눈이 나빠지는 속도를 빠르게 만드는 생활 습관에 대해 더 자세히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 사용법, 텔레비전 시청 습관, 조명 관리, 수면 관리 같은 것들이요. 오늘 음식 이야기와 함께 생활 습관까지 바꾸시면 눈 건강을 완전히 지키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영상도 꼭 챙겨서 보세요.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것부터 바꿔보실 건가요? 아침 식단부터 바꾸실 건가요? 간식부터 바꾸실 건가요? 물 섭취부터 늘리실 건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을 듣고 싶습니다. 그리고 실천하신 후에 변화가 있으시면 다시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